KBS 7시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시각은 7시 25분입니다. 강원도 지역구 의원들의 국회 상임위원회 배정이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각 상임위에서 어떤 역할을 맡게 되는지 오늘 정가직설에서 지역 내용과 함께 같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심재범 변호사 그리고 나철성 강원 평화경제연구소장 두 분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자, 먼저 도내 지역구 의원들의 상임위 배정 얘기부터 좀 들어보겠습니다. 춘천 원주 지역구의 4명의 의원들 먼저 소장님께서 정리를 해주시죠.
예, 그렇습니다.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자고 한다면 춘천 갑을, 원주 갑을 해가지고 4명의 국회의원이 있는데요. 춘천 갑을 같은 경우에는 그 한기호 의원하고 허영 의원이 둘 다 나란히 국방위원회 소속이 이번에 배치가 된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 비해서 원주 같은 경우에는 그 현재 송기헌 의원 같은 경우에 애초에 법사위 쪽으로 우리가 예상을 했었는데 국토위 쪽으로 배정이 된 걸로 확인이 되고 있고, 박정하 의원 같은 경우에는 현재 문체위 문화체육위원회 거기 그 여단 쪽 간사를 맡는 걸로 좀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네.
한기호 의원 같은 경우는 국방위로 당연하게 좀 배정이 될 것이다라고 하는 그러한 예측과 본인의 희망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한다면 이 접경지역 일대를 관할하고 있기 때문에 그 역할이나 위상을 본다고 하더라도 적합하다고 하는데요.
네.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다고 하는 부분들은 물론 상임위라고 하는 게 어떤 부분들이 좋고 나쁘고 그다음에 선후를 가릴 수 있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어떤 지향이랄지 지역에 있어서 요구를 반영해 본다고 한다면 송기헌 의원 같은 경우에는 현재 삼선 의원이고 또 법사위에 오래 계셨기 때문에 이번에 법사위원장을 좀 맡으면은 좀 더 힘이 있지 않을까 했는데 이 부분과 좀 다른 부분들 배치돼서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는 것이고, 허영 의원 같은 경우에도 본인은 좀 문체위 쪽으로 좀 원하는 걸로 이렇게 좀 알려졌었는데 최종은 국방위 쪽으로 좀 납정이 됐어요.
네. 네. 예.
어찌 됐든지 간에 본인이 속한 상임위원회에서 자기 지역구와 도민들의 입장이 잘 반영될 수 있도록 열심히 좀 해줬으면 하는 바람과 기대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자, 그러면 또 변호사님께서 다른 4명의 의원들 배정 결과를 좀 알려주시죠.
예, 뭐 여야에 따라 가지고 선호하는 이제 그 상임위는 뭐 정치 상황에 따라서 있을 수 있는데 대체적으로 의원들이 이제 선호하는 그 상임위라는 게 뭐 국토위라든가 뭐 SOC 예산이랑 관련되기 때문에 그리고 뭐 산자위, 그 산업단지, 뭐 지역 현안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네.
뭐 정무위 정도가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그 이철규 의원 같은 경우에는 뭐 산자위원장으로 지금 선출이 되었고요. 그리고 그 유상범 의원 같은 경우는 법사위 간사로 지금 활동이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그리고 권성동 의원은 정무위 소속이고 뭐 이양수 의원은 역시 뭐 농해수위 위원으로 뭐 차기 후반기에는 뭐 위원장까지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예상입니다. 전체적인 평은 골고루 상임위에 대체적으로 잘 배치가 됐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국토위로 좀 많이 갔으면 하는 뭐 그런 얘기도 있었는데 일단 한 분은 갔습니다.
네.
그리고 또 그 향후에 강원도 현안 추진에 대해서 좀 이번에 분위기 어떨까 많이 예상을 하고 있는데 강원특별법 3차 개정 얘기가 초반에는 좀 잘 속도를 내야 한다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왔는데 다른 지역에 좀 밀리는 분위기 아니냐 지금까지 분석은 좀 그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결국 뭐 각 지역에서 이제 분출이 이제 되고 있는 상태인데 사실 상당히 좀 어렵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 전국 단위 선거를 맞물려 가지고 개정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 전국 단위 선거가 향후 한 2년 정도 있어야지 이제 시작이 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여야가 정치적으로 극한 대립 상태에 있습니다.
네. 네.
거기에 더해서 각 당의 내부적으로도 어떤 추스려야 될 부분 문제들이 상당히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과연 이 강원특별법에 대해서 신경을 쓸 여력이 있을지 그런 부분이 걱정이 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이 특별법 개정과 관련된 부분이 실질적인 이제 상임위가 뭐 그 저기 법제사법위원회라든가 행안위입니다. 근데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법사위 같은 경우에는 뭐 유상범 의원이 계시긴 하지만 뭐 사실 주요 춘천, 원주, 강릉 주요 도시의 의원이 사실 법사위에 있을 경우와 안 있을 경우 좀 차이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특별법 개정에 대한 필요성이 주요 3도시, 빅3 지역에서 국회의원들이 활동을 해야지 좀 더 열린 마음으로 좀 필요성을 느끼지 않을까. 그래서 좀 당분간은 좀 어렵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지금 뭐 경기도에서 특별법 나오고 전남에서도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분위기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소장님께서?
그렇습니다. 강원도 같은 경우는 지금 사활이 달려있다라고 할 정도로 매우 3차 개정안이 중요한데요. 1차 개정안은 상징적이었고 2차 개정안 같은 경우에는 이 산림이나 국방 관련된 규제 해제와 관련된 상징적인 의미가 있었거든요. 이제 6월 1일 날 실질적인 법적 실효적인 발효가 됐는데요. 3차 개정안 같은 경우에는 강원도에서 무려 100여 개의 법조문을 현재 제출하고 있거든요. 이 3차 개정안 현재 그 특별법 이름이 글로벌 산업도시를 지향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관련된 산업에 대한 부흥들과 특례와 기금에 대한 설립들의 부분들이 담겨져 있어서 정말로 실질적인 법안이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넘어야 될 문턱이 국회 행안위 행정안전위원회를 넘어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이번에 행안위 소속의 도내 국회의원이 단 한 명도 배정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1차 관문을 넘어서는데 이와 관련해서 상당한 에너지가 좀 소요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우려의 부분들이 있는 거고, 두 번째는 말씀하셨지만 현재 어저께죠.
예. 네.
어저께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안이 의회 운영위원회에서 통과가 됐거든요.
그리고 전남까지 특별자치도 안을 현재 발의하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전국에서 충청하고 경북을 제외하고는 뭐 전국이 전체가 다 특별자치도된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지역의 형평성에 맞는 걸 고려해 봤을 때 강원도만 현재 요구하는 거를 들어줄 수 있느냐라고 하는 이러한 요구들이 벌써부터 이 정부 부처 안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내용들에 있어서의 아무튼 세심한 점검과 어려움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정말로 전략과 많은 계획들이 더욱더 요구된 시점이다.
네.
이렇게 평가는 되고 있습니다.
예. 또 우리 지역에서 걱정거리가 될 만한 것들이 하나 더 있지 않습니까? 종합부동산세 폐지인데 이걸 반기는 개인들도 물론 뭐 계시겠지만 지방 재정 자립도가 낮은 지역에서는 좀 걱정이 많이 되는데 어느 정도 영향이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재앙이다 이렇게 좀 평가를 하고 싶은데요.
예.
강원도가 2022년도에 이 종부세로 인해 가지고 강원도 18개 시군과 강원도에 내려온 전체 액이 6천억 정도 되거든요.
네.
근데 작년 같은 경우에 세법이 조정이 되면서 무려 2천억 정도가 깎여가지고 4천억이 줄어들었습니다. 2019년부터 2023년도까지 강원도에 내려온 전체 종부세액을 보자고 한다면 무려 2조 원에 달하고 있거든요. 근데 종부세가 폐지가 된다고 한다면 올해 기준을 본다고 하더라도 4천억 원이 그냥 날아가는 이러한 상황들이기 때문에 특히 강원도 같은 경우에는 작년도에만 4천억, 올해도 3천억의 세수 결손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전체 4천억 가량이 만약에 폐지가 돼서 내려오지 않는다라고 할 경우에는 지방 재정 악화뿐만 아니라 지역 경제 활성화에서 더 나아가지고 지역 소멸을 가속화하는 데 기름을 붓는 역할이 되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부분들은 강원도 지자체뿐만 아니라 범도민적으로 자신의 목소리를 분명하게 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변호사님께서는 이 종합부동산세 이슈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그 이미 작년에 이제 그 현 정부 들어가지고 감세 조치가 부동산 보유세에 대한 감세 조치가 있어서 뭐 기존에 한 6조 원 이상 거치던 것이 한 4조 원 정도 거쳐서 한 2조 원 이상 감세가 됐었습니다.
네.
근데 만약에 폐지를 했을 경우 문제가 되는 부분은 이 종부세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그 부동산 교부세 재원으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부동산 교부세는 전액 다 지방자치단체에 내려주게 돼 있고 세수 실제 지방세 수입이 적은 지자체는 더 많이 받게 돼 있는 구조입니다.
네.
예를 들어서 강원도 같은 경우에 작년에 부동산 그 종부세를 거둔 세수 실적은 700여 억 원이지만 이제 말씀하셨듯이 실질적으로 부동산 교부세는 4천억 원 이상이 지금 지급받았습니다. 교부받았습니다. 그렇다 본다면 강원도 같은 지자체에서는 이 종부세 폐지 논의에 대해서 일도 찬성할 이유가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폐지 논의에 대해서 수도권에 있는 분들은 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자체는, 강원도 같은 지자체는 재정 자립도가 상당히 낮은 지자체는 무조건 이걸 반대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좀 걱정이 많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민선 8기가 이제 한 절반 정도 임기가 지나가면서 뭐 인사 이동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이번 인사 결과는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뭐 이 출발 자체가 지난 3월에 있었던 대통령령 개정에 따른 것입니다. 당시에 이제 지방자치단체 행정기구와 정원 규정이 있습니다. 그 규정이 예전에는 실국 본부에 대해 가지고 제한을 했었습니다.
네.
근데 이젠 그 제한이 다 풀리고 한시적인 기구조차도 이제 자율적으로 둘 수 있도록 지자체 자율권을 상당히 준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이에 따라서 이제 각 기초단체나 광역단체가 이제 자율적인 조직을 계속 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지금 강원도 같은 경우에도 실질적으로 5월 기획재정이 통과되고 본회의 통과돼서 이제 행정기구 설치 조례와 시행 규칙이 이제 전면 개정이 됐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뭐 기획조정실 산하에 뭐 이제 각종 이제 협력관, 그러니까 뭐 지역소멸 대응 정책관이라든가 재정협력 담당관을 이제 기조실 밑에다 두고, 그리고 행정부지사 밑에 뭐 국제협력관을 두고, 그리고 경제부지사 밑에 뭐 SOC 정책관을 두었습니다. 물론 이 부분들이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어떤 지휘 체계라든가 이게 법적 근거가 있는 부분인가라는 논란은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부분인데, 과연 이 전문성이라든가 어떤 인선만 제대로 해가지고 활용을 한다라고 그러면 상당히 기획력을 좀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좀 기대가 있습니다.
네. 예. 네, 오늘 두 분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소장님 말씀 못 들었는데 네, 나중에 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